이모 외국 살아요. 루마니아에 사는데 한국 나이로는 50이고 외국 나이로는 48이에요. 48인데 나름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여기서 그래서 재밌게 지내고 있어요. 이렇게 수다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, 친구들이 나한테 와서 막 본인들 뭐 잘해요 자랑하면 그거 되게 좋아해요. 어떻게 보면 다 딸 같고 아들 같고 그래갖고. 그러니까 이모 혹시 이모 나 잘해요 하는 친구 있으면 이모 앞에서 자랑하면 이모가 노래도 들어주고 춤추는 것도 봐주고 해요. 그리고 또 뭐 나 학교에서 뭐 했어요 잘했어요 하고 자랑해도 이모가 칭찬해주고. 10대 때는 10대의 마음을 갖고 있고 20대는 또 20대 후반 가면 10대 같은 마음을 갖고 있고 또 <laughs> 30대 되면 또 20대 초반의 마음을 갖고 있고 막 그래요. 50대 되면 아무리 젊어도 뭐 30대 밑으로는 못 내려가겠어, 양심상. <laughs> 마음은 솔직히 30대 초반이에요. <laughs> 초반. 나이가 점점 먹어가면 그 내가 내 마음의 나이도 먹어지요. 져요. 저절로 먹어지더라고. 내 경험에 의하면 40대 때는 20대 같은 마음이 들 때도 있어. 친구들하고 뭐 나이트클럽 가거나 막 이러면 옛날 생각이 막 나. 근데 이제 40대 후반 되고 50대 딱 넘어가니까 나이트클럽을 가도 그런 마음으로 못 놀게 돼요. 괜히 이렇게 주저주저 하게 되고 20대 그런 필이 안 나와. 느낌, 마음적으로라도 느낌이 안 나와.
음.
왠지 막 그 애기 엄마 같은 느낌이 막 잘잘 흐른다고 할까? 그래서 재미가 없어져. 그때부터 못 가는 거야. 사람들의 눈치도 봐지고.
음.
이모 대학교 예체능 나왔다고 했잖아요. 무용과 나왔어요. 근데 이모는 그 무용과 다닐 때 그 굉장히 열심히 실기를 하고 뭐 공연도 많이 다니고 했다. 근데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하고 맨날 그 나이트 가서 놀고 남자친구 만나고 했던 애가 이제 졸업하고 나서 동창회를 딱 나가는데 어마무시하게 막 하고 온 거예요. 뭐 본인이 잘나서 발전한 거 아니고 뭐 어떻게 보면 남자 잘 만나서 순식간에 뭐 그렇게 역전 인생이 돼버린 거야. 그래갖고 그대로 이모가 열받아서 그 동창회 안 나가. 이모는 아직도 <laughs> 대학교에서 찔찔거리고 애들 가르치고 있고 학원 차리면서 애들 가르치고 있고 내 모양이 요 모양 요 꼴인데 <laughs> 그 친구는 막 그렇게 된 거야. <laughs> 그래갖고 열받아서 동창회 안 나가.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너무 나는 하잘데기 없는 건 거야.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내가 실력이 좋아서 아니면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회사에 들어가서 뭐 나도 나름 발전해갖고 내가 어느 위치에 와서 그 위치에 맞는 사람끼리 결혼을 하면 내가 좀 덜 억울하겠어요. 응? 여자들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. 자기가 조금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그 위치에서 그런 비슷한 친구, 저기 남자를 만나서 같이 발전해 나간다. 이러면 나도 오케이. 응? 대부분 그런 삶을 원하고 여자들이 요즘에는 뭐 여자들이 남자 때문에 빛보고 이런 거는 별로 원치 않아요. 자기 자신도 개발하고 싶고 하기 때문에. 근데 그 이모가 그 옛날에 2000년대 그때 초 때는 어떻게 보면 막 여자들이 뭐 시집 잘 가면 오케이 막 이럴 때였어. 그때는. 어떻게 보면 부잣집 아들을 꼬실까 이런 마음이 많았어. 그러니까 그게 된 거예요. 근데 요즘에는 남자들도 그런 걸 원하지 않아. 부잣집 남자면 여자도 능력 있고 어느 정도 인격적인 소양을 갖춘 여자를 만나고 싶어하지. 그리고 그런 게 나는 억울하다는 거야. 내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나는 아직 뭐 이루어진 게 없는데 걔는 막 그랬다고 해서 이모가 욕 한번 하고 안 갔어. 하고 동창이 안 갔어요. 그 폼 잡는 모습이 보기 싫어서 그대로 간 적 없죠. 대부분 살면서 좀 그런 적 있죠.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. 나는 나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막 그런 거. 근데 이제 길게 보면 그때는 그랬지만 지금 되돌이켜 보면 그때 내가 조금 옹졸한 생각을 했구나 생각을 해요. 그때 좀 그렇게 속상했어도 내가 계속해서 친구들을 만나고 동창회 나가서 뭐 이렇게 만났으면 뭐 나 지금 사는 모습도 좀 보여주고 나는 이렇게 살았어라고 얘기도 하고 뭐 그러고 싶은데 일예로 그냥 이모가 우스갯소리로 예를 들면 그렇게 아주 그냥 극단적인 예가 있다고 보여주는 거예요. 이모는 솔직히 그 나쁜 기억은 오래 나누는 성격이 못 돼요. 그냥 그 해결이 안 돼도 그냥 잊어버려. 어떻게 보면 그게 이모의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어요. 나는 그때 속상한 걸 기억 못하는데 그 상대방은 기억하고 있다 나한테 또 그런 얘기하면 괜히 내가 뭐 좀 미안한 것처럼. 근데 그 속상한 거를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것보다 일부는 그냥 그 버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지나 보면. 그때는 아우 너무 속상했는데 또 돌이켜 보면 뭐 그럴 수도 있겠지 한 때가 많아요. 그게 완전 내가 이렇게 이를 바락바락 갈고 화낼 게 아니었는데 그때는 뭐 때문에 그랬을까라는 후회가 될 때도 있고 하니까 혹시 여러분도 뭐 주위에 뭔 일 때문에 열이 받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쿨하게 소주 한 잔 먹고 잊어버리는 것도 필요하다. 담아두지 마세요. 마음의 병이 생기고 그리고 항상 본인이 약간 조금 안 좋은 상황에 처해 있다는 생각을 들게 만들어요. 좀 잊어버리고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, 나름.